자신이 평범하다고 생각한다. <laughs> 이거 약간 이거 뿌리걸 저격인가? 원지랑 뿌리걸 저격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laughs> 원지 뿌리였으면 동의함 눌렀겠죠? 본인들은 십덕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드는 일 있으면 화부터 난다. <laughs> 이거는 오우거 저격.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짜증부터 내. 오우거. 여기서 객관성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또 나름 움파룸파 스튜디오에서 객관인으로 포지셔닝을 잡고 있기 때문에 제 자신이 얼마나 객관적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객관성 테스트 아래 지문을 보고 옳다고 생각되는 문항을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총 검사 시간은 5분 정도 소요됩니다. 한 상인이 상점 안에 전기 불을 껐을 때 한 남자가 나타나서 돈을 요구했다. 강도가 들었네요. 주인이 금전 등록기를 열었고 금전 등록기에 있던 것을 꺼냈고 남자는 재빨리 상점 밖으로 사라졌다. 그리고 경관에게 즉시 이 사실이 알려졌다. 이 지문을 보고 이게 옳은지 판단되는 것만 체크하면 되는 거죠. 주인이 전기불을 껐을 때 한 남자가 나타났다. 그렇다. 상인이 상점 안에 불을 껐을 때 나타나서 돈을 요구했으니까. 그렇죠. 그 남자는 강도였다. 남자가 나타나서 돈을 요구했다. 이게 강도냐 아니면은 거지가 될 수도 있고 강도가 될 수도 있고 이거는 좀 경우의 수가 다르죠. 금전 등록기를 연 사람은 주인이었다. 주인이 금전 등록기를 열었다. 이건 팩트죠. 이거는 100% 팩트입니다. 자, 상점 주인이 금전 등록기를 열자 남자는 기뻐했다. 기뻐했다는 걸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맞을 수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가 있다가 맞겠죠. 아니다라고 하기에는 부정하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자, 누군가가 금전 등록기를 열었다. 누군가는 열었죠. 예, 자동으로 열린 건 아니니까 그렇다. 한 남자가 금전 등록기를 열고 돈을 꺼냈다. 주인이 금전 등록기를 열었고 금전 등록기에 있던 것을 꺼냈는데 이 등록기에 있던 걸 꺼냈다는 주어가 없어요. 지금 주인이 꺼낸 건지 남자가 꺼낸 건지 지금 주어가 없기 때문에 맞을 수 있다. 금전 등록기 꺼낸 것을 누가 가져갔는지는 밝혀지지 않았다. 아, 그렇네요. 안 밝혀졌네요. 이건 상식적으로는 들고 사라졌겠지만 가져갔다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한 남자가 주인의 돈을 요구했다. 이건 맞죠? 자, 이 이야기에 나오는 사람은 상점 주인, 돈을 요구한 남자, 주인, 요구한 남자, 경찰관 3명이다. 근데 이게 이 상인이 주인이라는 보장이 없어 지금. 알바일 수도 있고 동업자일 수도 있고 맞을 수 있고 틀릴 수도 있다. 이 이야기 중에서 누군가가 금전 등록기를 열고 꺼낸 것은 사실이다. 그렇다. 이게 설마 치사하게 꺼낸 사람이랑 가져간 사람이 다르다고 아니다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 설마? 금전 등록기가 열렸고 그 안에 있던 것들이 꺼내졌으며 한 남자가 상점 밖으로 나간 것은 사실이다. 금전 등록기가 열렸고 열었죠. 열었으니까 열린 거죠. 그 안에 있던 것들이 꺼내졌고 한 남자가 밖으로 나갔습니다. 이건 팩트. 자, 결과 보겠습니다.
오, 73%. 평균보다 조금 높지만 주관적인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왜 73%인지 이건 알 수가 없는 건가? 객관적인 정보가 아무리 많아도 그 중에서, 아니 이거 답이 없어. 이게 답이 있어야 내가 피드백을 하든 말든 하는데 그 빨간 펜 선생님이 좀 체크해주면 안 되나? 이건 너무 무성의한데? 이거 무지성으로 다 그렇다 해봐. 그러면 뭐 나오나? 얼마나 나오나? 다 그래. 다 그래. 몇 퍼센트 나오나 보자. 37%. 아, 이러면 37%예요. 3분의 1이네요. 3분의 1. 자, 그러면 이번엔 다 밍숭맹숭하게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37% 나오겠지? 그러면 한 30 몇 프로 나오겠지? 와, 야, 그냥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하면 64%가 나와. 내가 고심해서 한 거랑 9%밖에 차이가 안 나. 이게 뭐야. 그럼 다 아니야. 다 부정적으로 해. 그러면 30% 나오겠지? 뭐야, <laughs> 그러면 0%. 아, 이게 보니까 아예 아닌 건 하나도 없고요. 지금 그렇거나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 이 두 가지밖에 없네. 사실상 선택지는 여기서 골라야 되는 게. 아니다 지분이 아예 없어요, 진짜. 그러면은 3분의 1이 그렇다고 3분의 2가 일 수도 아닐 수도요. 그런 거네요. 그러면 여기서 3분의 1이니까 4개 문항이 그렇다는 거네요. 지금 여기서 100점 켜낭? 여기서 4개 12문제 정도 되죠? 아까 보니까. 그럼 한 4개 정도 돼. 지금. 그렇다가 4개예요. 여기서 한번 다시 짚어봅시다. 주인이 전기불을 껐, 주인이 아니죠. 지금 상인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거야. 남자는 강도다. 이거 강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금전 등록기 연 사람 주인 맞죠? 지금 일단 하나, 그렇다 하나 나왔어요, 지금. 상점 주인이 금전 등록기를 열자 남자는 기뻐했다. 알 수 없어요, 이거는. 이건 누군가가 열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그렇다 두 개째. 금전 등록기를 열고 돈을 꺼냈습니다. 한 남자가 연 게 아닐 수 있어요. 주인이 열고 강도가 가져갔을 수 있어요. 금전 등록기에서 꺼낸 것을 누가 가져갔는지는 안 밝혀졌죠. 한 남자가 주인의 돈을 요구했죠. 이거는 팩트죠. 그럼 세 개째. 그렇다 세 개. 이 이야기가 나오는 사람 주인, 요구한 남자, 경찰관 세 명인데 상인이 없으니까 누군가가 금전 등록기를 열고 꺼낸 것은 사실이다. 그렇다. 네 개. 아, 잠깐만. 그렇다 네 개 다 썼는데 지금? 누군가가, 아, 이거는 이 누군가가 열고 꺼낸 게 동일인이라는 것을 지금 가정하는 거야. 그러면은 2번이고, 그럼 이게 1번. <gasps> 어디서 틀린 거지? 아, 진짜 계열받네요. 진짜 무슨 덱 tracker 보는 것 같아. 하스스톤. 아니, 전장도 이 정도 <laughs> 무슨 전장하는 것 같아. 82% 승률인데 18% 확률로 얻어맞은 느낌이야. 너무 열받는데 지금. 다시 해봅시다.
주인이 전기불을 껐을 때 남자가 나타났어요. 주인이 아니에요. 근데 남자는 강도인지 아닌지 모르죠. 연 사람은 주인이 열었죠. 네. 좋아요 하나. 아, 그렇다 하나. 주인이 열자 기뻐했는지 안 기뻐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자, 누군가가 금전 등록기를 열었습니다. 누군가 열었어요. 주인이지만 누군가. 한 남자가 등록기를 열고 돈을 꺼냈다. 한 남자가 연 건 아니죠. 주인이 열었죠. 그 다음에 금전 등록기에서 꺼낸 것은 누가 가져갔는지 밝혀지지 않았다. 네, 그렇죠. 그렇다 세 개째 지금. 남자가 주인의 돈을 요구했다. 주인의 돈? 내 돈? 얘 돈? 내 돈? 네 돈? 내 돈? 주인의 돈? <laughs> 아, 갑자기 그 게슈탈트 붕괴 현상인가? 그거 오고 있어 지금. 주인의 돈이 뭐지? 이 이야기에 나오는 사람은 주인, 요구한 남자, 경찰관 아닐 수도 있다. 누군가가 금전 등록기를 열고 꺼낸 것은 사실이다. 상점 밖으로 나간 것은 사실이다. 오, 100%! <laughs> 뭐야? <laughs> 뭐야? 나 지금 무지성으로 했는데 100% 나왔어. 이게 뭐야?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뭐지? 아니, 나 막판에 그 니 돈 내 돈 할 때 뇌정지 와가지고 그다음부터 아무 생각 없이 했거든요? 근데 100% 나왔어 지금. 당신의 객관성 수치는 매우 뛰어납니다. 주관적 해석을 하는 경향이 거의 없고 객관적으로 문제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은 거의 인간 컴퓨터. 근데 100%라고 해서 항상 다 객관적이지는 않겠죠. 덱트래커도 100%라고 하는데 두들겨 맞는 경우 있으니까. 이렇게 저희 객관성 수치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재밌게 심심풀이를 한번 해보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약간 뇌정지도 오고 뇌를 한번 이렇게 물로 세척하는 느낌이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런 거 없나? 좀 길게 가는 거 없나? 나르시시즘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자, 나르시시즘 테스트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거만하다고 생각한다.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거만까지는 아니고 얘 좀 독특하다, 약간 건방지다, 그런 경우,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손위 사람들을 잘 대하지 못하면서 그런 이미지를 좀 갖는 경우가 많아서 약간 중간 정도로 하겠습니다. 거만까지는 아니어가지고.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는 게 좋다. 아, 관종이냐 아니냐? 아, 관종이긴 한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렇게 주목받고 싶지는 않은? 그러니까 관심 받는 게 좋은데 주목까지는 받고 싶지는 않은 그런 중간쯤으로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게 보여지길 원한다. 제 그 모토가 똑똑하다는 소리는 못 들어도 멍청하다는 소리는 듣지 말자가 제 인생의 모토거든요.
근데 이게 우월까지는 아니라서 그냥 열등하게 보여지지 않고 싶어요, 저는. 중간쯤. 권위 있고 성공적인 자신을 상상하곤 한다. 아, 성공한 움파룸파 스튜디오 성공한 CEO, 움플릭스의 사장. 아주 좋죠. 동의함. 사람들이 내 말대로 따르기를 원한다. 이게 뭐라 그러지? 팀플 같은 걸 제가 되게 못하는 게, 제가 책임지고 갈 거면은 1부터 100까지 다 내가 잡아야 직성이 풀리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진짜 얹혀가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동의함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아, 이거는 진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동의함이고, 감정 같은 걸 잘 못 읽겠어. 공감 능력? 그게 떨어지는 편이라 사람들이 나를 칭찬할 때 부끄럽다. 아, 이건 좀 부끄럽습니다. 약간 주목받는 느낌이어서 부끄러워요. 그냥 칭찬은 별로 딱히 관심 없고 그냥 아, 저 사람이라면 믿을만 하지, 움파룸파라면 믿을만 하지, 이런 거를 좋아하고, 야, 움파룸파 대단해, 움파룸파 쩔어, 이런 거는 별로 듣고 싶진 않고, 그러니까 인정받고 싶어하지 칭찬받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사람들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는 게 쉽다. 아, 이거는 어려워요. 감정도 이해를 못하는데 조종을 어떻게 해. 동의하지 않습니다. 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다. 이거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멍청하게 보여지는 걸 원하지 않는 거라서 이거는 중간쯤. 지도자가 되기를 타고난 것 같아. 아, 저는 리더십이 없습니다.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평범하다고 생각한다. <laughs> 이거 약간 이거 뿌리걸 저격인가? 원지랑 뿌리걸 저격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laughs> 원지 뿌리였으면 동의함 눌렀겠죠? 본인들은 십덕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좀 독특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제 자신이 특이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울을 보는 게 좋다. 아, 거울 별로 보고 싶지 않아요. 사람들에게 베푸는 게 좋다. 이걸 좀 정확히 말하면은 내 사람들에게 베푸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선의를 행하지 않고 호의를 행하는 그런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뭐 동의함으로 할게요, 그러면. 중간이에요, 그러면? 베풀긴 하잖아, 근데. 뭐 중간으로 하죠, 그러면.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다. 이게 약간 그게 있어요. 저는 인싸들한테 인기가 있는 게 아니라 아싸 중에 인싸 약간 그런 포지셔닝이어가지고 아싸들이 <laughs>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저를. 저기 뭐야, 학창시절에 그룹 같은 게 있잖아요. 한 반에 한 30명 있다고 쳐. 요즘 뭐 20명 이 정도겠지만 사실 저희 때는 50명이었거든요. 뭐 한 30명 있다고 치면은 뭐 인싸 그룹이 한 15명 있고 아싸 그룹이 한 10명 내지 7명 정도 있고 아싸 중에 아싸 그룹이 한 7명 정도 있어. 그러면은 인싸 그룹에서는 저는 별로 환영을 못 받고 그 아싸 중간 아싸 그룹에서 좀 환영을 받는 편이라서, 예, 뱀의 머리, 음지의 양지, 중간쯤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나보다 행복해도 상관없다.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다른 사람의 행복은 뭐 별로 신경 안 쓰고 난 나 자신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렇다고 다른 사람들이 불행한 거를 바라는 건 아닌데 그럼 상관없는 거죠. 예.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는 게 어렵다. 아, 예, 이건 어렵습니다. 외모나 몸매를 보여주는 게 좋다. 아, 매우 구리기 때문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꽁꽁 싸매는 걸 좋아합니다. 뭐 외모는 일단 그렇다 치고 몸매가 되게 극단적이에요. 엄청 마르거나 제 평생의 인생을 돌아보면 엄청 말랐거나 엄청까지 아니고 약간 뚱뚱하거나 지금 그 두 상태였는데 지금은 뚱뚱한 상태? 차라리 마른 상태가 좋아. 그러면은 옷이라도 입을만 한데 뚱뚱하면은 별로. 남이 시키는 일을 쉽게 할 수 있다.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아, 시킨다고 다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중간쯤 할게요 이건. 유행이나 패션에 관심이 없다. 아, 예, 관심 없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패션에 관심을 가지면은 이상한 쪽으로 꽂히더라고 항상. 패션 암흑기 때 있잖아요. 꽃보다 남자 시절 약간 그런 때 조끼 같은 거 입고 페도라 쓰고 다니고 반다나 같은 거 하고 다니고 약간 그런 되게 이상한 포인트에 꽂힐 때가 많아가지고 관심을 안 가지는 게 저는 오히려 그 마이너스는 안 되니까 관심을 안 갖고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 아, 세상 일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물론 그 시절에는 그게 그 시절에는 옳은 패션이었지만 지금 돌아보면은 패션의 역사를 한 20년이나 역행했던 최악의 세대니까 그때가. 주위 사람들 중 내 능력이 최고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슬프게도 능력자가 너무 많아요 주변에. 남의 말을 듣는데 관심이 진짜 전혀 없습니다. 너무 관심 없어. 스스로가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저는 중요해지고 싶은데 그게 아니네요. 성취나 자랑을 과대포장하는 경향이 있다. 이거는 포트폴리오 같은 거 쓰면은 좀 포장을 해야 돼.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은 그게 스펙이 돼가지고 내 성취가 이만큼 대단하다는 거를 포장을 해야 먹히는 게 포트폴리오라서. 근데 그렇다고 막 진짜 뻥친 그런 수준까지는 아닌데 중간쯤으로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인 리스펙를 바란다. 존경, 존중, 존경, 존중, 존경까지는 안 바라는데 난 존중이었으면 좋겠는데. 아, 이게 한 글자 차이가 뉘앙스가 확 달라가지고. 중간. 나르시시스트일 가능성이 낮은 편입니다. 나르시시시즘 지수가 낮은 평균적인 수치로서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으로 해석이 가능하다.
아, 이거 재미가 없는데? 좀 설명 좀 길게 좀 해주면 좋지 않나? 약간 그 MBTI 했던 것처럼? 뭔가 좀 쫄깃하게 설명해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무성의한데? 정신연령만 해볼까요? 나머지는 딱히 안 땡기는데? 자, 이번에는 정신연령 테스트입니다. 제가 실제 나이가 지금 34, 89년생인데, 자, 정신연령은 과연 애새끼일지 아니면 그 애늙은이일지, 애늙은이는 아니구나, 이제 애는 아니니까 노인네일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스타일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신경을 쓰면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아니오라고 하겠습니다. 자, 나는 참을성이 강하다. 참을성이 20대였으면 강했다고 했을 것 같아. 그때는 그 재수했었을 시기를 돌아보면 그때는 진짜 참을성이 있는 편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하기 싫으면 안 하는 편이라서 아니오라고 하겠습니다. 힘든 일을 일부러 생각하려 하지 않는다. 아, 생각하고 싶지 않은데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아니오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주 우는 편이다. 눈물이 오히려 없어졌어요. 어렸을 땐 자주 울었는데 지금은 눈물이 메말라 버렸어. 이거는 좀 슬프네요. 마음에 안 드는 일 있으면 화부터 난다. <laughs> 이거는 오우거 저격. 이거는 오우거 저격이다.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짜증부터 내. 오우거. 이거는 근데 나도 좀 화는 나 요즘. 화가 많아졌어. 애늙은이 같다는 소리를 자주 듣는다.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늙은이지만 어렸을 때는 약간 좀 조숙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자, 내 또래 친구들보다는 윗사람들과 말이 더 잘 통한다. 윗사람들 전혀 안 통합니다. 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선배라든지 아니면 뭐 상사나 아니면은 손윗사람들, 윗친척, 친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제가 윗분 약간 저보다 연장자를 대하는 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이거는 절대 아니요. 아침에 혼자서는 일어나기 싫다. 잘 일어납니다. 아니요. 맞죠? 지금 제가 하는 게 지금 예 아니요 바꿔 쓴 거 아니지? 아침에 혼자서 잘 일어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하루도 화이팅 <laughs> 말을 스스로에게 자주 하는 편이다. 이거 이렇게 말하는 사람 있어? 이거 남자라면 100% 남자라면이 아니지. 30대 이상이면은 그냥 눈 뜨자마자 드는 생각이 아 씨발 이거 아니야? 그냥? 나는 전역한 이후로 항상 매일마다 그 생각하는데 아 씨발 눈 뜨면은 바로 약간 <laughs> 그 느낌이었는데 이런 마인드 가진 분이 있으면은 이분은 무슨 일을 하든지 성공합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분이 있으면 존경합니다. 이분은 진짜. 저는 절대 아니요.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 더 이상 양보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자주 한다. 이거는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랐을 때, 어렸을 때나 세상 물정 몰랐을 때는 양보를 많이 했었는데 사회생활하면서 양보를 하면 할수록 손해를 보는 게 나라는 거를 알게 되니까 양보를 이제 하기 싫더라고.
색즉시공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아무 의미 없다 이 뜻이죠. 내가 생각하는 게 맞나? 근데 색즉시공 검색하면 영화밖에 안 나오는데? <laughs> 그러니까 다 영화 제목으로 알잖아. 그러면은 얘 아니야? 봅시다. 색즉시공, 공즉시생. 그러니까 아무 그런 게 다 부질없다 그런 거 아니야. 물질은 곧 에너지요. 에너지가 곧 물질이다? 실제, 그러니까 물질이잖아요. 실체가 있는 현상들. 아, 그러면은 잘못 알고 있는 거네, 내가. 그 영화 때문에 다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네요, 뜻을. 그러네, 과학이었네. 물질 뭐 이런 현상 이런 거네. 아, 그러면 이거는 아니오라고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잘못 알고 있던 거기 때문에. 여행이나 큰 행사와 같은 일의 전날 밤에는 잠을 이루지 못한다. 예, 스트레스가 많아서 잠을 잘 못 잡니다. 생각보다 행동을 먼저 하는 편이다. 그건 아니고, 요즘 무엇이 유행하는지 모른다. 모르는 편인데 용어 같은 거? 그런 것만 좀 알아두는? 요즘 유행하는 말들 이런 거는 체크를 잘하는 편인데 그 이외의 유행들은 잘 몰라요, 사실. 나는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꿈은 있죠. 이루어지지 않는 꿈일 뿐이지. 시간, 돈, 음식을 많이 낭비하는 편이다. 시간은 엄청 낭비하고요. 지금도 낭비하고 있는데 이거는. 돈도 씀씀이가 좀 해프진 않지만 그냥 의미 없는 돈 많이 쓰는 편이고, 음식은 근데 낭비를 별로 안 하는 편인데 얘라고 하겠습니다. 좌절을 많이 겪었다. 이룬 것도 많은데 좌절한 것도 많은 편이라서. 신문지나 책 등으로 <laughs> 자주 때려 죽인다. 집에 벌레가 없는데 이거는 제가 집에 벌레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빨리 늙고 싶다. 아, 절대 아닙니다. 저는 늙고 싶지 않아요. 혼자서는 지낼 수 없다고 생각한다. 혼자서 아주 잘 지냅니다. 분위기에 맞춰 호응하는 것을 좋아한다. 분위기를 제가 진짜 못 맞추는 편이라서, 아, 이게 다 사회생활의 연장선이어가지고 너무 힘드네. 여행을 가는 것보다, 아, 집돌이죠, 집돌이. 여행 가서도 사실 잘 안 돌아다녀요. 활동량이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서. 인생 계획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아, 준내 어렵습니다. 오랫동안 책을 안 읽었다. 제일 최근에 읽은 책이 뭐지? 드래곤볼 슈퍼랑 터치 만화책밖에 안 읽었는데? 그럼 아닌 걸로. 아, 예지, 예. <laughs> 그러면 예. 가끔씩 문득 노래를 하고 싶어진다. 노래는 하고 싶은데 일단 제가 노래를 너무 못하고요. 방음도 잘 안 되고 코인 노래방 가긴 너무 귀찮고, 노래는 근데 하고 싶긴 해. 도시보다는 시골이 나한테 더 잘 맞는 것 같다. 저는 도시를 너무 좋아합니다. 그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게 필수라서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인프라들이 있어요. 배달, 인터넷 이런 것들. 솔직히 배달이랑 인터넷 두 개만 돼도 난 산골짜기에 살 수는 있긴 한데 애매하네.
도시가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자주 놀림을 받는다. 애매하네요, 이거는. 둘 다 아님으로 하겠습니다. 내가 스스로 그린 인생이야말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다. 아, 그렇죠. 내 인생 내가 사는 건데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야지. 가끔씩 감정이 북받쳐 올라서 컨트롤할 수 없을 때가 있다. 감정 자체가 죽어버려가지고 북받쳐 오르지가 않아. 감정이 거세당했어. 감정이 없어졌어, 아예. 일을 미루지 않고 일의 효율이 높은 편이라고 생각한다. 아, 효율 매우 떨어집니다, 요즘. 일을 하면 한 큐에 다 끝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고 있어. 자, 나의 성별, 남자. 나는 이 테스트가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좀 그 피드백을 좀 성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진짜 무슨 페이스북 심리 테스트 하는 것처럼 짤막하게 하지 말고 좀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자, 저의 정신연령 테스트 결과 제 머릿속 뇌 나이는 44세로 밝혀졌습니다. 고민거리가 많습니다. 아, 봐봐, 좀 성의 있게 해달라고 이런 피드백들을 좀 설명을 좀 많이 해달라고. 이게 뭐야 이게. 지금 거의 25문항을 거의 10분 넘게 시간 들어가지고 풀었는데 이런 식으로 피드백하면 하고 싶어지겠냐고 사람이. 실패한 천진마쇼야. 아, 목이 너무 아파. 이게 크루원들이 소중하게 느껴질 때가 오디오를 다른 사람들이 채워줄 때 목이 너무 아파.